하, 창업하는의사 다닥유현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처음으로 부스 참여를 직접 부스 설치부터 다 진행을 하려고 왔는데요. 중요한 게 보통은 이런 건 다 외주로 맡기죠. 외주로 맡기는데 수익도 없고 돈도 없는 상황이어서 설치도 간단하게 할 수 있고, 그리고 언제 어디서라도 부스 신청하고 나면은 제가 혼자 가져가서도 들고서 설치까지 다 할 수 있게 책상, 뒤에 있는 배너 이런 것까지 다 아주 아주 좀 간소화해서 구매를 해봤는데요. 오늘 설치를 하고, 그러니까 주문을 한 거를 설치를 하고 괜찮을지 한번 봐야겠어요. 처음 하는 거라서 너무 걱정되는데 좀 그래도 허접해도 볼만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긴장돼요. 음.
떼주면 됩니다. 돌돌돌돌. 돌돌돌? 어. 아, 그냥 그래. <laughs>
안녕하세요. 창업하는의사 다닥유현입니다. 오늘은 대한비만학회 처음으로 저희가 준비한 부스에서 학회 부스 참가를 하고 있는데요. 처음으로 이제 학회 부스를 참가하다 보니까 저희는 책상을 직접 준비해야 되는지도 몰랐어요. 그래서 <laughs> 책상을 그 접이식으로 이동식 책상을 사고, 그리고 거기에 덮을 만한 천도 사고, 그리고 뒤에 있는 그 배너도 직접 만들고 디자인하고 별의별 짓을 다 했는데요. 아무래도 결국에는 시작은 언제나 완벽하게 하려고 하기보다는 어, 대충이라도 빠르게 시작을 해봐야지 약간 시행착오를 겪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결국 내가 완벽하게 시작을 하려고 하다가 아무것도 못하는 경우가 저는 지금까지 훨씬 더 많았고, 대충이라도 시작을 했을 때 아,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좋겠다 이런 걸 훨씬 더 지금까지 많이 배워왔기 때문에 이번에 분명히 부족한 점도 많았고, 아직 플랫폼은 시작도 안 했고, 그냥 진짜 브랜드 알리고 선생님들과 어떻게 보면 소통을 하기 위해서 학회에 참여를 하고 거액을 들였지만 참 잘 왔다 생각을 했습니다. 어저께 그래서 와서 직접 이 배너들 다 걸고 책상도 설치해 놓고 그랬을 때 사실 진짜 지금 피곤하거든요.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굉장히 피곤하고 지치고 있지만 정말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, 아, 저희 브로셔도 자랑하겠습니다. 음. 이거 판촉물도 다 만들었어요. 음, 만들었어요. 음. 첫 학회 참가 후기입니다. 아, 사실 학회 참가는 이미 보건창업센터에서, 보건혁신창업센터에서 하긴 했는데 그때는 사실 지원받아서 몰랐어요. 이렇게 부스 참가를 하는데 신경이 많이 쓰이고 그 고생이 많이 들어간다는 걸. 그래서 음, 직접 하고 나니까 보건산업혁신창업센터의 고마움을 조금 더 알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보건산업혁신창업센터에 대해서도 영상을 또 한번 다시 찍는 걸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까지 창업하는의사 다닥유현이고요. 오늘 하루도 열심히 부스 홍보를 하다 가겠습니다. 안녕.